중년을 지나면서 한 번쯤은 후회를 느낀 적이 있지 않나요? 더 많은 시간을 가족과 보내지 못했다거나 더 중요한 것들에 집중하지 못한 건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는 중년 이후 절대로 반복해서는 안 될 다섯 가지 실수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실수들은 당신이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피해야 할 것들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이 실수들을 피하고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첫째, 시간의 소중함을 모르고 늦게 깨닫는 것. 시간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중년을 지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시간을 낭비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후회해도 지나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죠. 금욕주의는 우리가 외부의 유혹에서 벗어나 진짜 중요한 것들에 집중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시간은 금입니다. 시간을 무의미하게 소비하지 마세요. 좋아하는 사람과의 시간, 자기 성찰의 시간에 지금부터라도 더 많이 투자하세요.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둘째, 가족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는 것. 많은 사람들이 돈과 성공을 쫓으면서 가장 중요한 것인 가족을 놓칩니다. 그런데 돈은 언제든 다시 얻을 수 있지만 가족과의 관계는 한번 틀어지면 쉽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금욕주의는 우리가 물질을 절제하고 가족과의 시간을 우선시하도록 도와줍니다. 지금 가족에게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세요. 물질적인 것에 집착하기 전에 가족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되새기세요. 셋째, 이제 너무 늦었어라고 생각하며 변화를 미루는 것. 변화는 언제나 지금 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변화에 늦은 때는 없습니다. 금욕주의는 우리가 욕망을 절제하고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고 가르칩니다. 이제 변화를 미루지 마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지금 시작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내일의 나보다 더 나은 오늘의 내가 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넷째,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것. 감정에 휘둘리면 후회가 따라옵니다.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가 쌓일 때 그 감정을 바로 행동으로 옮기면 그 뒤에는 후회와 반드시 뒤따르게 되는 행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욕주의는 감정을 절제하고 잠시 멈춰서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감정을 통제하는 방법을 배우세요. 화를 내기 전에 잠깐 멈추고 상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성적 결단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다섯째, 물질적 욕망에 집착하는 것. 더 많은 돈, 더 좋은 차, 더 큰 집. 그게 행복을 가져올까요? 아니요. 금욕주의는 물질적 욕망을 절제하고 내면의 평화와 진정한 자유를 추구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물질에 집착하는 대신 더 간소한 삶을 추구하세요. 적은 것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마음을 키우세요. 그러면 물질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당신의 진정한 행복이 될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 실수는 당신이 지금까지 반복해온 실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금욕주의를 실천하며 욕망을 절제하고 내면의 평화와 중요한 관계에 집중한다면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변화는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